샬롬! 한 주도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오늘은 주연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멋진 모습으로 다 함께 예배드려요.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리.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리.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리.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리. 천국은 마치 언제나 주를 보아 약속의 묵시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밤에가 주를 보아 약속의 묵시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을 담은 사람 그 집에 돌아가 집 살고 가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밤에가 주를 보아 약속의 묵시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밤에가 주를 보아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가 뛰며 집에 돌아가 실패도 탁하고 냉장고 팔아 기러기 물밭을 사고 갈 거야. 저 푸른 마치 방패가 주보아 약속의 도시 아무도 모르는 보석 저 푸른 마치 방패가 주보아 약속의 도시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성경책을 꼭 지참해 주시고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오직 예배에만 집중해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사랑의 예수님 부르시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따스한 손길로 우리들의 마음을 만져주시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네. 사랑 많은 예수님 감사드려요.
유원유 어린이가 우리를 대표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친구들이랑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유년부 친구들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추운 겨울날 다같이 힘들지 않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의 구원자라는 제목으로 가는미 부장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를 만들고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너를 알고 있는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언제나 함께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이라고 불러주셨어요. 모든 생명을 지으시고 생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며 큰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되는 것처럼 너희에게 내 영과 복을 부어줄 것이다. 이제 너희들은 마치 시냇가에서 자라나는 푸른 풀처럼 번성할 것이니 두려워하지도 염려하지도 말아라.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힘들고 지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고 언제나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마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새 힘을 얻게 되었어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계속해서 믿고 의지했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길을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수룬은 온전하고 의로운 자, 올바른 자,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여수룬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만들었단다. 내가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너를 알고 있었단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함께할게. 너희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복을 내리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하고 말이에요. 생명을 지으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과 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대요. 생명을 품은 어머니가 사랑으로 생명을 돌보고 키우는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도 새 힘을 얻기 바래요. 나를 지으시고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며 나를 자라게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마음속 깊이 기억하고 생활하는 공덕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들은 말씀 기억하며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사랑으로 돌보아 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찬양 기쁜 마음으로 부르시겠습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다 함께 헌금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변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는 유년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안가인 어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다 함께 생일 축하해주세요. 양지연 전도사님께서 새로 오셨습니다. 다 함께 환영의 박수 쳐주세요.
공덕교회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하나님 안에서 재미있고 소중한 추억들을 함께 만들어갈 양지현 전도사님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랐죠? 전도사님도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설레는 마음과 떨리는 마음으로 이 날을 기다렸습니다. 비록 우리의 첫 만남이 얼굴을 마주하면서 인사할 수는 없지만 머지않아 우리가 얼굴을 마주하고 교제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전도사님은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여러분들에게 전해줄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지는 유년부가 되기를 전도사님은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앞으로 함께하게 되어 너무 기쁘고 어, 우리가 교회에서 다시 만날 그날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도록 해요. 그럼 여러분 안녕!
주기도문 찬양 함께 부르면서 유년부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